이번에 언박싱을 할 게임은 스나이퍼 엘리트 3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아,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기억하는 게 마지막 한 2년, 2년 1, 2년 전에 출시를 했었던 게임이고요. 어 엑스박스 원엑스에서 제가 이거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때는 한글어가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한국어이고 닌텐도 스위치에서 지금 재출시를 하면서 얼티밋 에디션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DLC, 뭐 추가 캠페인 미션 4개 그리고 24개의 무기와 캐릭터 스킨을 전부 다 포함을 해서 국전 하늘 현금가로 한 44,000원 정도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전면이 달라졌어요. 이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자, 그리고 후면에는 이렇게 또 일러스트가 있고 닌텐도 스위치 독점 컨트롤, 프로 커문 지원과 모션 컨트롤 지원을 한다고 써 있고 이거는 뭐 제가 플레이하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거고 정통 스나이퍼. 말 그대로 뭐 거리 중력 바람 그리고 뭐 심장박동까지도 이렇게 총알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엑스레이 킬 카메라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플레이를 할때 너무 즐겁게 플레이를 했던 부분인데 관통을 했을 때 어디에 들어가는 총알이 맞았는지 들어갔는지 이렇게 표시가 돼요. 뭐 심장을 쐈는지 뭐 심장을 비켜갔는지 뭐 그런 것까지 다 표시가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외에도 뭐 라이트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이 H2가 정말 대단한 회사예요, 보면. 여러 가지 게임들을 다 이렇게 국내 정발을 시킨다는 것 자체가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칩은 일본산. 스티커는 일본 거네요. 바뀌었네요, 이거 앞에 화면도. 메뉴는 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 제가 엑스박스 1X에서 플레이할 때랑 화면이 바뀌었어요. I've arrived in Tobruk. Of a boat filled with replacements and reinforcements, young men blindly rushing to their deaths. None of them are comfortable having someone like me around. Suits me fine. Most of them won't make it out of here alive. Rommel was kicked out during Operation Crusader. But Axis forces are once again sweeping across the Western Desert. The Gazala Gallop began with the Allied retreat, and Rommel is at the city's throat. There is no time for tactics. Thirty-five thousand of us have one order: hold to Brook. If I Xbox One didn't <laughs> the 래가지고 재미는 있었는데 반에서 한글화가 안돼 있으니까 내용을 모르기도 하고 뭐 아이템 세팅 같은 거 하는 것도 좀 그래가지고 플레이를 하다 말았었답니다. 그래픽은 확실히 떨어지네요. so Ich seh' Wo steckt er? er? versteckt sich. Und... Oh. O que nice Actualized. I might as well check the ridge. 한동안 오프닝을 깼어요. 아이씨. 오프닝만 38분 걸렸습니다. To Brooke, but my work had drawn the attention of British naval intelligence. They've been following one of Hitler's proteges sent to Africa, a ruthless advocate of nerve agents in the last war. General Franz Vallen. their informant, close to Vallen, has gone dark, so they want me to investigate. My first port of call is the Gaboran Oasis, an Access transport hub. Scout 데, teams and commanders pass through here, with intel. I have the cover of darkness, darkness on my side. There's a few officers in the area, 되지, 알겠지, so that's where I'll start my search. I can see plenty of down elevation down down around down the, down the lake. Perfect to set up my 어, rifle. 어, if has been here, there'll be a trail, and I'll find it. 뭐, 같은, 여러 가지 멀티 플랫폼으로 출시를 했을 때, 이게 뭐, 닌텐도 스위치를 사도 될지, 아니면은, 엑스박스 1X, 아니면은, 뭐, 플레이스테이션 4로, 살지 한번, 이렇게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두 번째 미션은, 영국에 있는 초법에서 저격 송씨를 발휘해달라면서 저를 불렀다고 해요. 발렛 장군을 조사해서, 무슨 계획을 세웠는지 밝혀내십시오. 라고 합니다. 현재 지금 40분 정도. 오프닝만 40분 받고 과연 제가 이 판을 깰수 있을까요? 걱정부터 되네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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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oud enough to cover my rifle fire. schützen bleiben er ist hier irgendwo na nun. da ist er nein komm mal so 스비를, 스빨, 스빨. 스빨. 일단 3만 3천 원, 4만 4천 원이라는 가격에 이렇게 모든 DLC를 포함을 했다는 점은 정말 큰뭐 어쨌든 닌텐도 스위치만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해. 물론 뭐 오래된 게임이기는 하지만 어 어쨌든 이렇게 올티미네이션으로 이렇게 출시를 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저는 뭐 만족스러운 부분이고 또 1080이라고 해도 그래픽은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A, 같은 FHD급이라고 하더라도 그래픽이 좀더 떨어지는 느낌은 없잖아요. 있었다는 거. 하지만 뭐 사운드라든지 모든 부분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지금 제가 플레이를 했거든요. 그 점에 대해서는 음, 별로 나쁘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 가격에 이 44,000원이라는 가격에 얼티밋 어, 에디션으로 그리고 스나이퍼 엘리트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는 거는 큰 장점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아마 한번 구매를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